이슬비묵상 2019년 5월 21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자기 힘에 취할 때라는 말씀으로 역대상 21장 1절에서 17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윗이 인구조사를 실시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이 일로 다윗과 이스라엘은 징벌을 받지만 역설적이게도 이 사건으로 성전의 장소가 결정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벌하실 때도 자비를 베푸십니다. 다윗에게 형벌을 선택하도록 해주셨고 백성을 치던 천사를 멈추게 하셨습니다. 징계하시면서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애끓는 마음을 어쩌지 못하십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자녀인 내게서 자비를 거두실 줄 모르는 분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사탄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자기 힘을 키우라고 합니다. 내 소유를 누리고 내 능력을 키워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도 잘 살고 싶은 마음, 그것이 사탄이 내 마음에 심는 죄악의 씨앗입니다. 사탄은 처음 사람들을 유혹할 때부터 지금까지 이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없이 편안히 잘 살고자 하는 마음을 조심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